돌발성 난청, 스테로이드 치료만 하고 계신가요? 침치료를 처음부터 꼭 같이 하셔야 됩니다. 안녕하세요. 돌발성 난청, 저주파성 난청 전문한의원 용산보구한의원 정수아 원장입니다. 어, 요즘 돌발성 난청 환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. 어, 코로나 이후에 그 면역계 질환이 조금 더 증가한 느낌이 있는데요. 어, 이런 환자분들이 일단 돌발성 난청에 걸리시면 첫 번째로 이비인후과에 가셔서 어, 스테로이드제를 처방을 받으셔서 어, 복용을 하신다던가 아니면 좀 호전이 더디시면 고막 스테로이드 주사 제제로 어, 고막에 직접 어, 맞고 오는 치료를 받게 되십니다. 어, 보통 짧으면 삼 회, 어, 길면 한 구 회 정도까지 치료를 받게 되시고요. 한의원에 내원하시는 경우는 보통 그런 치료들을 다 하신 다음에 어, 짧으면 사 주, 길면은 육 주에서 팔 주 후에 내원하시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. 저는 참 안타까운 게 이 환자분들이 처음부터 같이 어, 치료를 병행을 하셨으면은 후유증을 조금 더 많이 줄이실 수 있을 텐데, 대부분 스테로이드 치료를 하고 또 길게는 뭐 고압산소 치료까지 하시다가 안 나으시면 그때서야 어, 한의원도 한번 가볼까 하고 오시는 경우가 많아서 정말 정말 안타까울 때가 많습니다. 한의원 치료 처음부터 꼭 같이 받아보시길 바랍니다. 그럼 한의원 치료, 침치료가 어떤 효과가 있나요? 라고 많이 궁금해 하시던데요. 우선 돌발성 난청의 경우에는 바이러스에 의한 감염이라는 게 가장 큰 원인으로 지목되어 있고, 어디에 감염이 되었다는 거는 염증이 생겼다는 거고, 염증으로 내이, 그 달팽이관 안에 뭔가 손상이 생겼다는 뜻이거든요. 그 손상이 빨리 복구가 되시는 분들은 후유증이 안 남으시는 거고, 그게 복구가 안 되시는 분들은 이제 후유증, 뭐 귀가 먹먹하다던가, 어, 속력이 떨어졌다던가, 이명이 생긴다던가 이런 후유증을 계속 가지고 계-, 가시게 되는 겁니다. 그럼 침치료는 어떻게 효과가 있느냐? 염증을 없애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혈액순환입니다. 환자분들을 보면은, 어, 돌발성 난청이 나타나신 쪽에 그 목 쪽, 경추부의 근육이 대부분 다 경직되어 있습니다. 저희가 이제 그 연부 조직이 유착이 되었다라는 표현을 많이 쓰는데, 보통 아주 딱딱하게 굳어 계신 경우가 많고, 환자분들도 아, 나 여기가 정말 항상 안 좋았는데 안 그래도 딱 이쪽으로 귀가 문제가 됐고 귀도 먹먹한데 여기도 너무 답답해요 라고 표현하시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. 그럼 여기를 풀어주는, 말 그대로 유착, 안에 조직들을 말랑말랑하게 잘 움직일 수 있게 풀어주는 치료를 하시면은, 어, 귀로 가는 혈액의 흐름이 좋아지기 때문에 당연히 혈관의 흐름도 좋아지고 염증도 빨리 회복되어서 후유증을 최소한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.
침치료에 대한 그 효과에 대한 논문은 아래의 논문 하나 저희가 가져왔는데요. 어, 칠십 명, 칠십 명을 대상으로 한 논문이고요. 어, 칠십 명은 침치료를 같이 하셨고 칠십 명은 하지 않은 논문입니다. 보시다시피 한쪽에서 십이 데시벨 정도로 청력이 훨씬 더 증가하였고 십이 데시벨이면 아주 큰 수치이거든요. 음, 그래서 침치료는 꼭 같이 처음부터 같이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러면 또 궁금하신 게, 그럼 침 안 아픈가요? 왜냐면 사실 침 하면 떠오르시는 게 아프다 이것이잖아요. 어, 그 거기에 관한 내용들은 다음 편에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돌발성 난청 꼭 처음부터 침치료도 같이 받아보시길 바랍니다.